오늘이 금요일입니다. 유월 오일. 내일이 쉬는 날이니까 바다논에 나와 있고요. 어저께 이 갈대 보이나요? 이런 거 갈대가 이렇게 한쪽으로 바람에 모인 거를 저기는 못했는데 여기 보이죠? 이렇게 모인 거를, 아, 어, 여기도 많네. 여기 한쪽으로 뚝 옆으로 이렇게 갈퀴로 긁어다가 놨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뚝 위로 올려서 이쪽으로 밀어놨단 말이에요. 이게 한 삼분의 일까지 이렇게 있던 거를, 그래서 이거를 이제 뚝 위로 올리고 쌓아서 충분히 마른 다음에 불을 붙여야겠어요. 어, 그 형님이 마-, 말씀하시기를 잘 말려서 불 붙이면 잘 탄다고 하니까, 이게 또 그냥 내버려 두면 또 장마 폭우에 또 논으로 그대로 들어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, 음, 못 심은 거를 또 뒤덮고 하면 농사가 안 좋으니까 이걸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한 여덟 시 다 돼서까지 이걸 했는데 그래도 해놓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 해놓고 자면서, 자면서 <laughs> 어찌나 피곤한지, 어찌나 피곤한지, 어휴, 내가 코 고는 소리를 얼마나 크게, 크게 고는지 굉장히 피곤했나 봅니다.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, 이걸, 이게 잘 오지도 않아요. 또 갈퀴로 긁으면 그걸 하느라고 또 해봐야겠죠. 이게 한 오늘 두 시간 정도밖에 없어서 시간이 그때까지 얼른 할 수 있나 모르겠어요. 하고 또 이제, 어, 귀여운 보러 가야 돼서 빨리 작업하겠습니다. 아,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. 두 시간 반 다 올라갔죠? 요 밑에, 아, 이것도 걸-, 올려야 되는데 이거 더 싸면 무너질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쪽 구탱이는 이건 아우 못하겠어요. 힘들어서. 오래 있었더니 여기 썩은 냄새가 나네. 어차피 이게 지금 내일 저는 하루 허리가 너무 아파서 좀 쉬고, 어, 노타리 칠 거라서 여기 그냥 갈아서 그냥 아우 아우 이렇게 빠지는 거는 이만큼 들어가는 건 도자가 이만큼 깊이 파서 그래요. 흙을 뒤집어 엎느라고. 어, 엄마, 엄마. 여기는 트랙터가 빠지고 할 일은 없을 거예요 아마. 아, 힘들어. 으아. 그래도 많이 안 빠져. 지금 일주일 됐는데 이렇게 삐죽삐죽 올라오죠. 이게 풀약이 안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. 아무래도 갈대 같아요. 갈대. 갈대만 지금 여기 다른 풀은 없고 갈대만 있는 거라서. 아이고야, 또 밀려오죠. 이 정도는 못 해도 되고 그냥. 아, 어제같이 있었으면 뭐 비 오고 바람 불고 그러면 뭐 심어놓은 게 묻히고 그러니까 제대로 안 될 겁니다. 근데 여기, 여기 이 정도 된 거는 뭐하고 거의 상관이 없으니까 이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. 어, 허리야. 아, 이제 더 이상 안 하고 요거 요거 가운데 있는 것도 갈 텐데, 아, 모르겠어요. 이제 너무 허리가 아파가지고 고관절도 아프고 이제 노타리 치고 그냥 뭐 낼 겁니다. 갈 때는 그냥 노타리 쳐서 묻으려고 하다가, 아, 근데 좀 시간이 있고 이만한 게 물에 떠다니면 저 하수구, 퇴수구도 막을 거고 장마에 고생은 또 내가 다 하는 것 같아서 할 것 같아서 아이고 힘들어도 했죠. 요거는 비 안 오고 한 일주일 말려서 불 붙이면 잘 탄다고 하니까 그때 태워 없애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도 이게 오월 팔일인가 눈 받아가지고 이십 일 그동안에 진짜 갈대밭 같은 저 건너편 트럭 옆에 이렇게 갈대가 무성한 저 옆에, 저 옆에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런 무성한 논을 이렇게 아, 갈대밭을 논으로 만들었으니까 대단하죠. 이제 해야 될 건 풀약 줘야 돼요. 풀약.
무릎까지 또 올라왔죠. 로타리 치고 일단 다음 주 중에 아침에 바람 안 불 때 와서, 어 근데 몇 통을 쳐야 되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열 통 가까이 약을 타야 될 것 같은데. 아이고야, 씨. 허리 나가는 일만 남았네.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, 오래 고생하고 해놓으면 내년부터는 뭐 할 일이 없으니까 풀이나 깎고, 풀이나 깎고, 풀이나 깎고, 모 내고 하면 되니까 훨씬 낫죠. 엄청 많죠, 할 때. 아, 고생했다. 자, 영상 마치겠습니다.